제가 눈밑 세로주름이 점점 심해지기 시작해서 아이리쥬란을 맞기로 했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아프네요. 특히나 큐어젯 쥬베룩은 티 안 나게 모공 시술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월요일날 바로 출근을 해야 되는데 엠보싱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럴 때 이제 보통 안녕하세요. 클래스가 다른 노남경의 피부클래스 피부과전문의 노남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얼굴에 직접 아이리쥬란과 큐어젯 쥬베룩을 맞아본 소감을 말씀드려 볼 텐데요. 제가 눈밑 세로주름이 점점 심해지기 시작해서 아이리쥬란을 맞기로 했었습니다. 제 얼굴에는 차마 셀프로는 스킨부스터 주사 시술을 하기가 너무 겁이 나서 미루고 미루다가 큐어젯이라는 장비를 도입한 후에 셀프 시술을 용기 내 보았는데요. 특히나 큐어젯 쥬베룩은 모공 시술할 때 다운타임이 적게 시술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한 시술인데요. 약간 붉어지는 부작용 이외에는 큰 부작용이 없어서 티 안 나게 모공 시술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눈밑 세로주름 아이리쥬란, 모공 부위에 큐어젯 쥬베룩을 했었고요. 마취크림만 30분 정도 도포 후에 별다른 추가 마취 없이 시술을 했었습니다. 지금 시술 영상을 보면서 같이 설명드릴게요. 방금 이제 아이리쥬란 시술을 했고요. 그 전에 이제 보톡스 시술을 먼저 했는데요. 저는 이제 미간 부위랑 이마랑 눈가를 좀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맞는 편입니다. 리쥬란은 포 뜨듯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치밀하게 콜라겐이 자리 잡은 진피층에 이렇게 어렵게 밀어 넣으면 당연히 약물에 의해서 조직이 팽창되면서 아플 수밖에 없는데요. 눈물이 찔끔 나오는 통증입니다. 그나마 아이리쥬란은 일반 리쥬란보다는 통증이 좀 적어서 참을만 했고요. 그리고 이제 큐어젯 쥬베룩 하는 장면을 보면요. 한쪽 시술하고 나머지 한쪽 시술을 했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눈을 질끈 감고 있는데요. 이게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할 때 약간 물이 좀 튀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눈을 좀 감고 진행을 했고요. 큐어젯 쥬베룩 시술을 모공 주변 위주로 쏴줬던 것 같습니다. 약물 주입과 동시에 박리를 약간 해주기 때문에 박리 효과에 의해서 콜라겐 생성 효과가 또 있기 때문에 꼭 쥬베룩을 주입하지 않더라도 큐어젯을 쏴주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죠. 제가 저를 보니까 좀 웃기긴 한데 일단 아이리쥬란 시술을 해서 엠보싱이 좀 많이 보이는 모습이고, 그래서 이제 LDM 처치를 좀 진행했고, 이 LDM은 초음파 관리기기인데요. 초음파 치료의 효과는 보습과 항염작용이 있다는 거. 근데 이제 보습과 항염작용을 위해서 이걸 한 것은 아니고요. 약물을 빠르게 흡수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엠보싱을 좀 빨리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주말을 껴서 보통 시술을 받는데 월요일날 바로 출근을 해야 되는데 엠보싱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럴 때 처치를 많이 해드리는데 시술하고 나서 직후부터 그냥 LDM 처치 바로 루틴하게 해주시면 훨씬 더 부작용 걱정 없이 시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얼굴이 좀 번쩍번쩍해 보이는데요. 이건 제가 히라셀 처치를 좀 받으면서 시술을 해서 얼굴에 좀 광이 나 보이는 거고요. 히라셀 자체는 창상 피복제인데 까져있는 부위라든지 화상을 입은 진물이 많이 나는 부위라든지 이런 부위에 히라셀 처치를 해주면 전체적으로 삼출물 양도 빨리 줄어들고 염증도 좀 빨리 완화되는 경향이 있어서 실제로 치료 목적으로 처치를 많이 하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아토피가 얼굴에 좀 있는 편이라서 보습이랑 증상 완화 목적으로도 히라셀을 종종 하고 있습니다.
제가 셀프로 시술하는 영상을 보셨는데요. 예를 들어서 리쥬란 시술이 통증이 10이라고 했을 때 큐어젯 쥬베룩으로 맞은 통증은 5도 안 되는 수치였던 것 같고요. 굉장히 받을만 했던 시술이었습니다. 종종 저도 애용해서 하게 될 것 같고요. 스킨부스터 시술 선택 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노남경 원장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